선생님, 나사로가, 선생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위급합니다. 거의 죽게 생겼습니다. 빨리 그에게 가보셔야 해요. 빨리요.
아, 오늘 예배 순서
이 병은 죽음에 이를 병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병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 병으로 말미암아 영광받게 될 것이야. 우리가 유대 땅으로 다시 들어가자.
뭐라고요? 유대 지역으로 다시 가신다고요?
우리의 동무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나는 그를 잠에서 깨우러 간다.
주님, 그가 잠들었으면 깨어날 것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그 사람들이 돌을 던져 우리를 공격했던 곳인데 너무 위험합니다.
내 친구 나사로가 이미 죽었구나. 그러나 이 일은 너희를 위한 것이니 이것을 통해 너희가 나를 더욱 믿게 될 것이다. 때가 되면 베다니로 가자.
주님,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건 어디다가 사셨어요?
밑에 가가지고 사가지고 왔다.
그러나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예수님께 주실 줄 압니다.
그게 상품권 안 주는데 이번에는 주자고 말씀하시네.
마르다야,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주, 주님, 저도 알고 있어요. 마지막 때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을 저도 믿습니다. 그, 그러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고 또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으면 그는 영원에 이르도록 결코 죽지 아니할 것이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 주님. 마지막 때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을 알아요. 주여, 나는 당신이 바로 그 그리스도, 곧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오, 주님.
마리아,
그, 그가 죽었어요. <laughs> 나사로가 죽었어요, 주님. 어디에 계셨어요? 주님이 계셨으면 그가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어디에 계셨어요?
선생님께서 울고 계셔. 저들을 참 사랑하셨는데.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나사로의 죽음을 막지는 못하셨던 거야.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주여, 와서 보십시오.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치우거라.
지금 뭐라 했어?
뭐 하시는 거지?
뭐, 뭐라고?
아니, 지금 사람이 죽어 있는데 돌을 치워서 어떡할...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야?
돌 치우라고 한 거야?
나사로가 죽은 지 지금 며칠이나 지났는데.
뭐지?
아니 이게
나사로 오라비가 죽은 지 벌써 삼 일째예요. 이, 이제 썩은 냄새가 날 거예요.
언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돌문을 옮겨놓아라. 아버지여, 당신께서 내 말을 들어주시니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당신께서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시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이것을 하려는 둘러서 있는 이 사람들을 인함이오니 이는 당신께서 나를 보내셨음을 그들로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어, 오빠. 나사로? 정말, 정말 나사로 맞아? 나사로? 어, 어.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나사로.
잠깐만, 진짜 나사로야?
어떻게
나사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나사로.
나사로야?
살아났다.
진짜 나사로야.
우와, 기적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이건 기적이야.
기적이다.
기적이다.
메시아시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메시아이시다.
메시아.
잘 봤어요?
네.
어. 어, 어, 어땠어요? 좋았죠? 어, 영상이 좋았는데 부활절 때 어, 모퉁이돌 선교단체에서 하는 부활절 예배의 그 영상이었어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목사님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여러분, 아까 나사로가 죽었죠?
네.
오라, 오, 그 마르다 마리아의 오빠가 나사로인데 죽은 지 며칠 됐어?
어, 삼 일날 됐어. 삼 일, 삼 일. 아니야, 사 일이야. 나흘. 사 일 됐어. 그래서 냄새가 났어. 썩은 냄새. 그런데도 예수님이 살렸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죽은 자도 살렸을까? 누굴까요? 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어, 어, 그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어, 그분은 그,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 아들이니까. 여러분, 자, 이게 그림 너무 멋있죠, 그죠? 음, 어, 예수님이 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어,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처럼 아기가 되어서 오셨어요. 응아! 어, 그리고 어, 성령의 능력으로 어, 잉태가 되었어요. 남자 여자 결혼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그리고 우리처럼 자라나셨어요. 어, 그러나 그리고 어, 그러나 우리하고 다른 것은 죄를 짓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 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그리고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여버렸어요. 어, 아주 처절하게 어, 죽인 거예요. 어. 여러분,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고 어, 끝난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여기 봐요. 이 무덤이 바로 예수님의 무덤이에요. 여러분, 이 그림이 뭐예요? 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죽고 난 이후에 어, 돌무덤에 묻혀요. 왜냐하면 우리처럼 땅을 못 팔아요. 어, 그런 땅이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어, 이스라엘 땅에는 무덤 바위가 엄청나게 많아요. 어, 사람이 직접 만든 인공 바위도 있지만 자연 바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자연 바위를 이렇게 파가지고 굴을 만들어서 그 안에 사람을 이제 시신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세마포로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둘러 이렇게 치는 거예요. 꼭 미라처럼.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 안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이 둘러쳤던 세마포가 놀랍게도 이렇게 포개져 있었어요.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누워있잖아요. 누웠는데 지금은 이거 접어놓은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대로 세마포가 그대로 세마포만 싹 누워있고 누워있는 거예요. 사람은 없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사람이 부활한 거야. 세마포를 통과하고 부활한 거야. 세마포만 쫙 남은 거야. <gasps> 세마포만 포개져 있었다 그랬어. 어, 예수님이 시체를 누가 가져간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줄 믿기 바랍니다. 왜 살아났을까요? 이, 이 말이야. 같이 읽어봐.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위하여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어, 여러분 봐요. 성경대로, 하나님 말씀 성경대로 어떻게 했다고요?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는 구세주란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구세주. 죄를 위해서 구원해주는 구세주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죄도 없는데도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장사 지낸 바 되었지만 다시 성경대로 어떻게 됐다고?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완전히 죽었는 걸 확인한 다음에 완전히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에 가면은 예수님의 무덤에 가면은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요. 여러분, 마호메트 그 어, 이슬람 사원에 가면 마호메트의 시신이 있어요. 죽은 시신이 뼈가 있어요. 어, 석가모니 그 절, 저 뭐나 어, 절, 이 절을 저 뭐나 그 불교를 만든 석가모니 가면은 뼈가 있어요. 왜? 사람이니까. 어떻게 살아나? 죽은 뼈가 있어. 사람은 그대로 뼈가 있어. 그러나 예수님 시체는 뼈가 없어요. 그분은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나를 믿는 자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여러분, 예수님이 말했어요. 나는 부활이다. 이 말은 나는 살린다. 죽어도 살린다. 우리가 비록 죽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이 몸이 살아나요. 믿으면 아멘. 그리고 생명이다. 생명은, 여기서 생명은 이제 죄인으로 이 땅에 태어났지만 예수님을 믿었어. 그러면 어떤, 어떻게 되느냐? 영원한 생명을 가져요. 그 생명을 말해요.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은 비록 죽지만, 이 몸은 죽지만 어떻게 돼요? 살아나요. 반드시 부활하게 돼요. 나사로처럼. 그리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 이 말은 뭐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데 예수님을 믿게 됐어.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게 됐어. 그럼 어떻게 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 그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떻게 돼? 절대로 죽지 않아요. 이 말은 예수님이 주신 생명은 죽지 않는 생명이에요. 어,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뿐만 아니라 비록 이 육체는 죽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 이 몸은 살아난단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어, 이 뜻이에요. 여러분이 만일 예수님 믿는 친구라면 여러분의 몸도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 어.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도 어떻게 된다고요? 어, 어떻게 된다고요? 그래, 부활하게 돼요. 어. <coughs> 어. 잊지, 잊으면 안 돼요. 이거는 부활절 때 그 그림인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살아나셨어. 그래서 예수님 믿는 친구도 어떻게 될까? 예수님 믿을 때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비록 육신은 죽지만 이 몸이 우리 똑같이 죽어요. 그러나 반드시 살아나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장례식은 슬프긴 하지만 절망, 절망하지 않아. 어, 왜 그래요?
부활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보통 몸이 아니에요. 너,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 믿으면 반드시 살아나요. 어, 옆 친구 말해봐요. 옆 친구한테. 너 살아날 존재야. 한번 얘기해봐요. 어, 지금, 지금 뭔 말인지 모르겠죠? 어. 여러분 지금 비록 여러분의 몸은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이지만 예수님 믿기 때문에 반드시 살아난, 살아납니다. 어, 옆 친구한테 얘기해봐요. 진짜 살아나요. 어, 이거 봐요. 지금도 안 믿어지죠? 고통사고 나서 혹시나 죽었다. 예수님 다시 오셨을 때에 살아나요. 성경에 말해요. 어, 목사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잘 들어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장이라는 십오 장이 이렇게 말해요. 잘 들어야 돼요. 어, 목사님이 여기는 안 적었어요. 잘 들어야 돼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어, 몇 절이냐면은 여러분 안 찾아줘요. 찾기 힘드니까. 십오 장 오십 절이에요. 오십 절. 오십일 절. 자, 보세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썩을 것은 뭐예요? 이거요. 이거. 이 세상에 안 죽은 사람 아무도 없어. 목사님도 죽어. 그러나 이 썩을 것이 비록 썩지만 죽지만 땅에 묻히지만 반드시 살아나리라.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도 살아난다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해. 어. 여러분, 이 사람이, 이분이 이제 은수지라는 그 가수예요. 이제 복음 가수, 찬양 가수예요. 그런데 아빠가 췌장암으로 사랑하는 아빠가 돌아가셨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나, 아, 그러나 너무 슬펐지만 나중에, 나중에, 어, 다시 부활한다는 소망을 가지고 이것을 극복하게 돼요. 한번 볼까요?
제가 저희 아버지랑 거의 판박이에요.
어.
네, 거의 어 이제 지우면 똑같습니다.
네. 아, 외모가?
아,
네.
아,
진짜.
지우면 똑같은데 이제
예.
아버님 되게 여성스럽게 생기셨네.
지금 이게 해놓은 아니 제가 남자 같아요.
어,
지우면. 네, 근데 아버지의 모든 걸 제가 너무 롤모델이었고 아버지를 너무 사랑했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어, 췌장암 선고를 육 개월 딱 받으셨어요.
어, 지우면. 어, 예. 아,
근데 그때 정말, 정말 죽도록 기도를 했죠. 육 개월 내내.
예, 예.
그래서 제가 새롭게 하소서를 잊을 수가 없는 게 아빠가 제일 좋아하던 프로였는데 아빠가 아프실 때 섭외가 들어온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아빠한테 막 새롭게 하소서 들어왔다고 아빠는 계속 말라가는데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계속 얘기하고 아빠 너무너무 좋아하고 힘도 없지만 그래서 날짜를 잡아놨는데 이제 그때 돌아가셔서 새롭게 하소서 못 나왔어요.
음. 음.
못 나왔는데 <clears throat> 작가진들이 제가 나아질 때까지 몇 개월 기다려 주셨어요.
아. 기다렸다. 어.
기다려 주셨는데도 오래 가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어, 이게 뒤끝이 있더라고요.
음.
이게 처음보다 어, 장례식 때가 제일 덜 슬프다고, 덜
더 슬.
음.
슬프더라고요.
아, 그래요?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곱씹게 되고 곱씹게 되고 그러다가 교회를 안 나가게 되는 거예요.
어. 음.
기도도 안 나오고 어떻게 그렇게 내가 애타게 기도를 했는데 아빠를 그렇게 데려가셨는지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정말 기도 안 하면서 기도하면서 아무튼 엄청 많이 울었죠.
아.
그 와중에 어, 뭘 느꼈다? 뭘 봤다?
음.
이게 어, 옆에서 주님이 같이 울고 계신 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 내가 우는 거를 나보다 더 슬퍼하시는구나.
아.
제가 그때 그걸 느끼고 어, 그때 회복이 되더라고요.
어. 어.
그러고 나서
예.
계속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잖아요.
음.
회복이 되면서 느꼈을 때 어차피 저도 간다는 걸 알게 되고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 간 거에 대해서 죽음에 대한 어떤 밀착감이 든 첫 경험이었어요.
음. 아.
그래서 그게 감사하고 내가 죽어서 아빠를 만날 수 있음을 감사하고 그리고 아빠가 췌장암인데 한 번도 통증이 없으셨어요.
아.
그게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감사하고 지금도 항상 아빠 얘기하고 항상 만나러 가면 안 아픈 몸을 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가 생기고 그래서 제가 그때 곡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그때 주가 우네라는 곡을 네, 네, 주가 우네라는 곡을 그때 발표를 했었고.
아, 예. 예. 아, 주님 우신다고 같이. 어.
커다란 벽에 부딪혀
아빠, 아빠. 사랑하는 아빠가 돌아가셨어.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을
여기까지만. 어, 아빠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잖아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랬는데 돌아가셨어. 그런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막 그렇게 한때 쓰다가 이제 주님이 우는 모습을 보고 자기보다 많이 우는 걸 모습 보고 회복이 됐어요. 그리고 자기도 언젠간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러나 아빠를 다시 만난다는 거. 그리고 다시 부활한다는 거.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난다는 거. 부활 때, 할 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죽지 않는 천사와 같은 몸으로 변화가 된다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것이 최고의 축복인 줄 믿기 바랍니다.
이거는 정말 축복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친구라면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시작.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몸도 믿음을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몸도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부활절 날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살아나셨고 예수님 믿는 우리들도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실을 믿겠습니다. 그 사실을 믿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뿐만 아니라 절망적이고 가슴 아프고 정말 여러 가지 무서운 일도 많지만 나는 반드시 살아날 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기도해요. 하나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비록 어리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실이 바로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나도 부활한다니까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비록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반드시 부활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이 땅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헌금 가지고 왔는데 아직 못 드린 친구들 앞에 나와서 헌금 드려주세요.
목사님 꺼도 되죠?